논산시의회는 20일 제269회 긴급 임시회를 열고 국방산업발전특별위원회를 공식 출범시켰습니다. 그러나 본회의 도중 국민의힘 소속 시의원 전원이 퇴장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며 회의는 파행을 겪었습니다. 이날 임시회에 앞서 조용훈 의장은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 국방산업 현안을 둘러싼 논란일수록 사실관계와 추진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이 의회의 책무라고 강조했습니다. 조 의장은 확정된 결론이 없는 상황에서야말로 의회가 중심을 잡고 공론의 장을 열어야 한다며 정치적 유불리를 떠나 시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자리라고 밝혔습니다. 본회의에서는 임시회 회기 결정과 국방특위 구성, 위원 선임안이 처리됐으며, 이어 열린 특위 1차 회의에서 서승필 의원이 위원장, 김종욱 의원이 부위원장으로 선임됐습니다. 이후 속개된 본회의에서는 국방특위 활동계획서가 의결됐습니다. 국방특위는 1월 20일부터 5월 30일까지 국방산업 현황 분석과 집행부 의견 청취, 현장 방문 등을 통해 정책 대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지역사회에서는 정당 간 대립 속에서도 의회가 공론화와 중립성을 지켜낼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24시뉴스입니다.